DANGER 이거 무슨 뜻인지 아세요? Danger? 위험? No no. 단 거, 단 거가 위험하다는 뜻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단 거는 끊기가 정말 힘듭니다. 이게 왜 끊기가 힘든지 한번 알아보고 꿀팁을 4가지를 드릴 거예요. 가장 중요한 대왕 팁은 맨 마지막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단것 끊기가 왜 그렇게 힘들었을까요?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중독입니다. 단맛을 섭취하면 도파민이 분비돼서 쾌감을 느끼게 되는데요. 이게 코카인보다 더 강한 중독성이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. 알코올 중독인 부모의 자녀들을 보면은 설탕 중독이 되기가 참 쉽다고 하는데요. 알코올 중독인 뇌와 굉장히 비슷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단것 끊는 첫 번째 팁 지금 드릴게요. 자, 이미 중독이 좀 된 상태에서는 내가 이걸 줄이려고 하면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조금만 해도 그게 자꾸 더 큰 걸 부르기 때문이죠. 줄이려고 하지 마시고 아예 뚝 끊어버리시는 게 오히려 더 편합니다. 일단 이 중독이 사라지고 나면 조절이 훨씬 쉽기 때문이죠. 그런데 단 거 먹고 안 먹고에 따라 기분이 요렇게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단 거를 먹으면 기분이 확 좋아졌다가 단 거 떨어질 때쯤 기분이 확 나빠지고 또 좋아졌다 나빠지고 이런 식으로 단 거를 계속 먹어서 이렇게 기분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이렇게 정제 단순 당질을 내 기분 조절을 위해서 오랫동안 먹다 보면 우울증이 오기 쉽게 됩니다. 내가 단 걸 먹어서 기분이 좋아졌다가 나빠지니까 또 단 걸 찾게 되고, 그런데 또 그럼 또 기분이 나빠지고 또 단 걸 찾게 되고, 이렇게 되다 보면 우울증이 올 수 있습니다. 이런 단게 땡긴 현상을 또 식욕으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전부 가짜 식욕입니다. 그 상황이 오면은 정말 되게 다급해져요. 뭔가 막 배고픈 것 같고 막 빨리 먹어야 될 것 같고, 네, 전부 가짜 식욕이죠. 그렇게 땡길 때 양배추를 한 통 드셔보시면 되세요. 다 양배추를 먹었으면 배가 불렀으니까 더 이상 안 땡겨야 될 텐데 아니죠. 지금 듣기만 해도 안 될 텐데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 그게 전부 가짜 식욕입니다. 단것 끊는 두 번째 팁 지금 드릴게요. 가장 중요한 건 내가 그렇게 단게 땡길 때 아, 이게 가짜 식욕이구나 하는 거를 인지하고 인정까지 해야 됩니다. 양배추 테스트를 해보셔도 되세요. 그리고 그렇게 땡길 때 물을 드신다든지 뭐 양치를 하신다든지 가볍게 운동을 하신다든지 뭔가 다른 거를 해보시면서 좀 다른 생각으로 자꾸 옮기셔야 되세요. 처음엔 잘 안 되지만 이거를 자꾸 자꾸 해가지고 자꾸 다른 데로 주의를 돌리다 보면 언젠가는 그 욕구가 자꾸 줄어들고 점점 더 쉬워지게 됩니다. 3번 금단 증상. 딱 끊으면 금단 증상이 옵니다. 자, 앞서 말씀드린 기분이 우울해지는 것, 그리고 뭐 짜증내는 것 외에도 머리가 멍하다든지 집중이 안 된다든지 기운이 떨어진다든지 뭐 심지어 두통이 온다든지 이런 다양한 증상이 옵니다. 특히 어지럽거나 내가 두통이 생기면 아, 이게 저혈당인가 해서 그때 막 단 거를 찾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애초에 그거 단 거 간식 잠깐 안 먹었다고 이렇게 저혈당이 올 정도면 당뇨병이랑 혈당 문제가 있으신 거니까 내과 가서 검진받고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 상황이죠. 그래서 단것 끊는 세 번째 팁 지금 드릴게요.
여러분 단 거가 너무 땡기실 때 그거를 그냥 참고 넘어가기가 금단 증상 때문에 너무 힘들었다. 자, 그럴 때는 과일을 갈아서 생과일 주스를 좀 드셔보세요. 갈아서 먹는 게 그냥 먹는 것보다 좀 더 답니다. 근데 제가 과일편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그냥 생으로 드시는 게 더 좋겠죠. 자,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것 하나를 가르쳐 드릴게요. 바로 가공된 단순 정제 당질과 자연 그대로의 복합 당질의 차이입니다. 가장 중요한 대왕 팁 네 번째를 드릴 건데 그 전에 이 차이를 이해하셔야 되세요. 자, 표를 같이 보실게요. 우리가 달다고 느끼는 것들 다 당질인데 뭐 초콜릿, 사탕, 음료수, 아이스크림, 빵, 떡, 면, 뭐 탄수화물부터 과일, 채소 뭐 전부 다 달죠. 그런데 정제된 단순 당질은 액상과당, 뭐 초콜릿, 음료수, 아이스크림 그런 단 것들입니다. 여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천연사이다가 있는데 여기 성분을 보시면 자, 액상과당이 나옵니다. 이게 지금 보이나요? <laughs> 원래는 당질 이렇게 복잡하게 막 얽혀있고 소화가 힘들거든요. 그런데 공장에서 얘네를 쪼개고 가르고 분해하고 해가지고 요렇게 굉장히 단순하게 형태를 만들어줍니다. 흡수가 정말 잘 되고 지방으로 전환도 정말 잘 되겠죠. 반대로 과일, 무, 채소 그런 단맛들은 자연 그대로의 복합 당질인 거예요. 소화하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흡수하는데도 시간이 좀 더 걸립니다. 지방으로 전환이 쉽게 되지 않겠죠. 이거랑 비슷한 개념으로 GI, 즉 혈당 지수가 있고 뭐 GL, 혈당 부하지수 그런 것들이 있는데 가공된 단순 당질은 보통 이 GI가 굉장히 높고요. 이 가공되지 않은 이 자연 그대로의 복합 당질은 이 GI가 좀 낮습니다. 이 GI가 높을수록 살이 더 잘 찌기 때문에, 즉 혈당을 빨리 올릴수록 살이 더 잘 찌기 때문에 이런 단순 당질들이 살을 더 잘 찌게 하는 거예요. 여기서 한 가지, 정제라는 거는 공장에서 하는 화학적 또는 물리적 방법으로 뭔가를 추출하고 농축하고 끓이고 가루내고 재분하고 분해하고 쪼개고 등등 단순 가공당을 만드는 모든 방식을 의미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마지막 네 번째 팁을 드릴게요. 단 거를 끊기도 어렵고 너무 즐거움을 포기하기도 싫으시잖아요. 그렇다면 가공된 단순 당질을 자연 그대로의 복합 당질로만 전부 바꿔주셔도 살찌는 문제는 많이 줄어듭니다. 제가 보여드린 표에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교체를 해보시고 교체가 안 되는 부분들은 끊어주세요. 자, 단 것, 중독성도 있고 내 기분을 오히려 우울하게 만드는 그런 존재죠. 자, 가공된 단순 당질은 나쁜 남자 같은 스타일이에요. 잘생기고 참 볼 때는 좋은데 나를 결국은 우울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. 자연 그대로의 복합 당질은 저 같은 그런 못생겼지만 보면 볼수록 기분이 좋아질 수 있는, 자, 그런 존재입니다. 여러분, 가공된 단순 당질은 피하시고 이제부터 자연 그대로의 복합 당질을 찾아보세요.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 빼주는 남자 살빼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